반갑습니다. 성임하는 안철수입니다. 이게 성임이라니
도대체 이게 나랍니까?
예, 아닙니다.
시발 여기는 어디입니까? 나가야 합니다.
안철수 후보님, 왜 이렇게 못 올라갑니까?
아, 그렇습니까? 아이, 그냥 올라가자. 지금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절인가? 원치절은
뭡니까?
올라갑시다. 나 살리는 행동 아니겠습니까? 아니, 정들이 왜 나옵니까? 이게 뭔지 내 나무가 또 지고 있습니다. 팡다. 아이, 물 넘고 산 넘어. 아니, 집 없습니다.
이게 뭡니까? 오, 집 가자.
아니, 아닙니다.
집
좀 저 잘못된 생각을 불어넣어 준 것이 아주 크다고 봅니다. 아이,
누굽니까?
아이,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. 아이, 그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우, 실망입니다. 다시
가자.
날씨가 참.
을 이길 승부사 누굽니까?
아이, 아이, 가 희망이 없습니다. 아이,
아이,
아이, 이 사태가 되나 봅니다. 그러면 1부는 끝내 보도록 하죠. 아니.